부산의 수정시장을 아시나요? 부산 지하철 1호선 부산진역 7번 출구에서 걸어서 1분 거리에 위치한 부산 동구의 전통시장인데요. 이곳 수정시장이 2022년 올해 특성화첫걸음시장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6월 17일 금요일 수정시장에서는 조금은 특별한 행사가 진행되었는데요. 이웃과 함께하는 큰 걸음, 빅워크, 수정이의 이웃 나눔이라는 행사입니다. 바로 수정시장 일대에서 미션 수행 후 찍은 스탬프를 가지고 운영본부에서 기념품과 함께 참여자의 이름으로 기부도 하고 관내 결손 가정의 아동에게 기부금도 전달되는 수정시장의 이웃나눔 프로그램입니다. 젓가락으로 콩을 옮기고 찍는 스탬프와 저울에 채소 무게를 맞추고 찍는 스탬프, 그리고 수정이의 이웃나눔 마지막 코스, 운영본부에서 돌리는 신나는 룰렛 한 판. 어느덧 수정시장을 찾은 주민 여러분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네요. 그리고 마치 수정시장의 특성화첫걸음시장의 선정을 축하라도 하는 듯한 2022 동구 전통시장 거리 버스킹까지 진행되어 더욱 뜻깊은 행사로 진행되었답니다. 2022 특성화첫걸음시장 수정시장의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수정이 그 이웃 나눔 이런 행사로 인해서 소비자와 공감할 수 있고 또 이런 행사로 인해서 서로가 또 상부상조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참말로 좋겠습니다. 저희 수정전통시장은 앞으로 소비자를 위해서 계속 발전을 할 것이고 소비자의 불편 상황을 늘 해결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언제라도 편안하게 오셔서 우리 수정전통시장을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